네, 기다려.
나 마지막 거 요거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어, 이거는 내가 가져가도 되나? 그래서 마지막 물품, 물품?
네.
아니 이거 언제 입었던 잠옷이에요 이거 하네?
아, 지금도 지금도 가끔씩 입습니다.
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쭉 입었던 거예요 하네 잠옷?
삼 년 정도 갔을 겁니다.
삼 일 입은 안 씻고 입은 잠옷이야 이게?
<laughs> 네, 고속터미널 가서 오천 원에서 사가지고 쭉 입고 있는 건데 질이 너무 괜찮아요.
어. 아니 샀는데 그걸 삼 년간 입었던 건데 이거를 아니 근데 이게 시청자들이 엄청 노리는 거라 가지고 나중에 시청자들한테 파는 게 낫지 않아요?
네.
난
야, 야, 그거는 좀 또 기모이하지 않아요. 내가 기모이하지 않아요. <laughs> 약간 더러운 몸에서 입었던 잠옷을 시청자분들한테 드리는 거는 좀 에바, 에바죠. 이건 좀.
아, 실례일 수 있다.
<laughs>
근데 저 옷이 맞아요? 생각보다 작을 것 같은데 되게 굉장히 귀여운 잠옷이라 가지고 막 사람들이 애기 잠옷이 아니라고?
응, 응.
이러고 있는데 아 이게, 이게 작게 튀어나서 그런가?
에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뭐 이제. 어.
시청자분이 가져가셔도 근데 시청자분들 이거 못 입을 것 같은데 크기가? 그렇지 않아요?
<laughs> 어, 근데 한 번 팔았어요? 어, 팔았어, 팔았어.
아, 한번 빨았어요?
네네, 세탁을 했어요. 그래서 뭐 괜찮지 않을까 한데.
아, 세탁하면은 이 사람들 싫어해요. 이 사람들 되게
아, 진짜 다시 입을까, 그러면? <laughs> 다시 삼, 사 일 정도 입다가 그럴까? 그럼.
<laughs> 최종적인 목적은 어쨌든 시청자들한테 기부 행사든 아니면은 빙하유의 자본이 되건 둘 중 하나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시청자들한테 아마 마지막 마무리에는 아마 경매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결국 그때 경매에 올라가게 돼요. 그거를 알아둬야 돼, 한해는.
갖고 있을까?
<laughs> 어, 나였으면 무조건 사간다고 했을 텐데 내가 나쁜 선배였으면은. 근데 너무 가치가 엄청난 물건이야.
<laughs> 아니, 마이너스 가치, 너무너무 마이너스 가치다 보니까 내가 좀 더 입어야겠어요.
아, 그래요? 좀 더 입고? 알았어.
아,
나중에 좀 더 입다가 어쨌든 여기서 얘기를 했으니까 나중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
애장품을 이제 경매한다거나 그때 이제 하는 걸로.
<laughs> 네.
여기 봐봐요. 지금 하네 잠옷 올라오자마자 채팅 엄청 올라온 거 봤죠?
<laughs> 근데 평소에 입고 있는 거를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아, 좋아요. 하네 이런 귀여운 스타일 잠옷 좋아하는구나.
네, 그냥 사, 샀으니까. 오천 원이니까.
그죠? 사실 그냥 이제 편하게 입을 수 있고.
네, 네, 좋아요. 근데 이거 추천이에요. 근데 진짜.
<laughs> 야.
여러분들이 더 고속터미널 가세요.
이제, 이제 시청자들 수상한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고속터미널 가갖고는 혹시 이렇게 생긴 잠옷 없나요? 한다고 이제 커플 잠옷 입으려고 이 사람들, 이 하부들.
어, 남자 거도 있었어요. 여자 것도 있고.
아, 남자 것도 있어요?
음, 네, 네.
그렇대 얘들아 달려가. 오늘부터 품절된다.
ねえ、聞いてる？